의대생 1학년인 패치는 항상 국기에 닫혀 있는 병실이 궁금했습니다. 3학년 아래로는 환자를 보면 안 되는 규칙이 있었지만 그는 가볍게 무시해버리죠. 결국 최장암 말기 환자가 있는 병실에 몰래 들어가는데요. Blue sky on me. 그리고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간호사들의 말대로 환자는 매우 과격했죠. <laughs> 결국 그의 이러한 자유로운 행동은 병원장의 눈에 띄게 되고 경고를 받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패치의 고집은 꺾을 수 없었고, 다시 한번 불치병 환자에게 다가가 이번엔 더 미친 짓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환자 앞에서 죽음과 관련된 영어 표현들을 계속해서 열거하는데요. 바로 그때, 남자도 패치에 이어 죽음 관련 표현들을 대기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죽음에 대한 공포와 절망으로 상처받은 환자의 마음을 치유하고자 했던 건데요. Or be come on now. Beep!